안녕하세요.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토요일 아침 신문을 읽으며 윤석산. 토요일 아침 조간신문 토요 섹션을 본다. 신문 첫 면에는 한쪽 팔이 없는 부인과 한쪽 다리를 못 쓰는 남편이 서로 손을 잡고 환하게 웃고 서 있다. 신문을 넘기고 넘겨 맨 마지막 면에 이르면 80세 소년이 80세 소녀 부인의 손을 잡고 빙긋이 웃고 있다. 손을 잡으면 누구나 웃는구나. 손을 잡으면 누구나 마음이 환해지는구나. 팔이 한쪽 없어도, 한쪽 다리가 불편해도, 나이가 팔순이 넘어도 손을 잡으면 누구나 세상을 향해 웃을 수 있구나. 그래서 세상의 앞면과 뒷면 모두를 장식하는구나. 토요일 싱그러운 아침을 열며 한쪽 팔이 없는 사람이 한쪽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의 손을 잡고 활짝 웃으며 걸어 나온다. 팔순이 훨씬 지나도 스물같이 사는 할아버지 할머니, 개면 조금도 없이 서로 손 꼭 잡고 한 장 한 장 또 한 장 세상 넘기고 계신다.